우리의 마음을 설레게 하다가 시리게도 만드는 감성의 계절 가을. 가을은 가슴 한편에 묻어둔 옛 추억을 들춰내 웃음 짓게 하고 때로는 바람결에 떨어지는 낙엽처럼 외롭고 쓸쓸한 감정을 선물하기도 하죠. 온 산을 붉게 물들인 단풍도 절정을 지나 하나둘씩 저물어가는 요즘. 떨어진 낙엽만큼 아름다운 늦가을의 추억을 쌓고 싶다면 지금부터 소개하는 단양의 감성 여행지로 발걸음을 옮겨보는 건 어떨까요? 먼저 첫 번째 소개할 여행지는 단풍 못지않게 늦가을의 운치를 제대로 느낄 수 있는 곳입니다. 훌쩍 자란 갈대들이 출렁이며 장관을 이루는 단양의 고운골 남한강 갈대숲인데요. 가곡면 덕천리에서 향산에 이르는 고운골 남한강 갈대밭은 약 10.8km에 걸쳐 어른 키를 훌쩍 넘는 갈대들이 무성하게 자라 가을의 운치를 더합니다. 이 갈대숲은 보통 10월부터 은빛으로 물들기 시작해 11월 초면 절정을 이루는데요. 인위적인 훼손이 거의 없는 데다 각종 철새와 고라니 등 야생동물이 서식해 자연 생태학습지로도 최적의 조건을 갖추고 있어 가족과 친구, 연인들의 산책 코스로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남한강 갈대밭 가운데 사평마을 인근 약 1.4km 구간 갈대숲은 최고의 인기 탐방 코스. 산책로를 비롯해 오솔길, 포토존, 쉼터 등 탐방시설이 잘 갖추어진 데다 갈대밭의 규모도 커 한층 여유롭게 갈대를 만끽할 수 있는데요. 높고 푸른 가을 하늘과 소슬바람에도 일렁이는 갈대의 은빛 향연은 그야말로 한 폭의 풍경화. 가족이나 연인과 함께 갈대숲을 거닐며 작품 같은 인생 사진을 남기면 더없이 좋겠죠? 조금은 차분하게 가을의 낭만을 즐기는 것도 좋지만 따뜻하고 아기자기함이 묻어나는 풍경을 따라서 걸어보는 추억여행은 어떨까요? 동화같이 순수한 그림이 가득한 벽화골목을 따라 걸으며 늦가을의 정취를 만끽할 수 있는 곳. 두 번째로 소개할 여행지는 단양 상방리 벽화마을입니다. 불과 5, 6년 전만 해도 지역 주민 빼고는 인적이 드문 한적한 시골 마을이었던 이곳은 지난 2014년 화가와 조각가 등 전문 예술인부터 미술학도까지 다양한 사람들이 참여해 담벼락 곳곳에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는데요. 500여 미터 골목길 담장을 따라 그려진 벽화는 전문 예술인의 손길이 느껴지는 점묘화와 트릭 아트부터 대학생들의 재치가 엿보이는 페인트 벽화까지 각양각색.
덕분에 이곳은 카메라나 스마트폰에 추억을 담으려는 관광객이 늘어나며 생기 있는 마을로 재탄생됐습니다. 특히 옛 단양의 번화가였던 체육공원 인근의 상점거리는 그 시절 쌀집 아저씨와 문방구 아주머니 등 이곳에 살던 정겨운 이웃을 만난 듯한 향수를 떠올리게 하는데요. 다채로운 그림 가득한 상방리 벽화마을과 은빛 물결 출렁이는 고운골 남한강 갈대숲까지 늦가을 감성과 낭만을 채워줄 특별한 단양 추억여행. 지금 바로 떠나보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힐빙관광 1번지 단양 주민이었습니다.